길드 노블 확인하시고 저는 준비 끝났습니다.
길. 저도 끝났어요.
저도 준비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10초 후에 갈게요.
네.
7, 6, 5, 4, 3, 2, 1.
집중. 1페 때 데카, 3페까지 데카 쓸 생각하지 마세요.
일단은
아껴야 됩니다.
이게 조금 느리게 갔는데
오케이.
극딜 하나를
뭐지? 대폴 씹혔네?
제가 bind 걸고
이거 나 bind 걸었는데?
그래? 벌써 망했죠?
망했다. 일단 얘 전기줄 씹혔거든?
확인. 다음 bind가 그러면은 히어로님만 있는 건가?
그러죠? 네네.
그러면은 잠깐만. 넘어가 봅시다.
오케이.
2페 패턴 하나 보고 걸까요? 아니면
이거
편하신 대로 걸어도 될 것 같아요.
걸게요.
네.
여차하면 쉘터 오른쪽 구석에 깔 준비할게요. 이건 안 깔게요. 이걸 안 깔게요. 그냥 이동해요.
어씨, 늦을 뻔했네. 아니, 이게 바로 맞아 죽는다는 뜻인가? 잠깐만. <laughs> 맞아 죽을 뻔.
맞아 죽을 뻔했네.
얼마나 억울한지 모르지.
<laughs> 잠깐만, 끌어당기지 마.
끌어당기는 거 조심. 끌어당기는 거 조심.
<laughs> 와, 진짜.
오, 아파.
이거 쉘 걸어줘요. 쉘 걸어줘요. 얘 여기.
방금 인피 뽑히는 소리가 들렸어. 아주 좋아. 개인 극딜 한 번만 넣고.
이거 오른쪽 구석 쉘터. 오른쪽 구석 쉘터. 그냥 안전하게 피해.
갱.
여기에 fountain 깔아주세요.
네.
여차하면 여기서 버텨야 되니까.
제발 이건 무적기를 써야 될 것 같은데. 밀지 마라. 그렇지.
와, 윈부 쓴다는 게 콤보 꺼버렸네요.
아이고. 한 딜 몇 배 차이 나던데요, 사냥할 때 쓰니까.
네, 맞아요. 근데 콤보 끄면 무적기를 못 써가지고 <laughs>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쉘터 설설 끝남. 아, 망했다.
오케이. 이거는 약간 죽는 느낌으로 가시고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해도랑 같이 빠진다. 아.
아, 나 헤드만 빠졌다.
오케이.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미안 미안.
괜찮아. 봐줄게.
<laughs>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형!
미? 아하. 근데 아이씨. 오케이.
쉘터 29초.
어디 있지?
모두 분쇄기 조심, 분쇄기 조심. 나 bind cool 아마 2분 정도 남은 것 같거든 지금 이거.
저 1분 30초 남았어요. 대충.
저 2분 남았어요.
그럼 원구경 거 먼저 써야겠다. 원구경 게 아마 내 거보다 빨리 돌아올 것 같아서. 이거 그냥 피해야 돼요?
피할 수 있을까? 제발 구체.
이거 위험한데?
맞아 죽기 질보 직전.
어.
와,
원래 이렇게 구체가 맞나? 벌써? 이번에는 무적기가 빠질 것 같은 느낌.
왼쪽 구석 쉘터, 왼쪽 구석 쉘터, 왼쪽 구석 쉘터. 원구경 얼마나 남았어?
Bind 18초.
18초? 이거 극딜 버프 미리 써놔야겠다.
이거 왼쪽 구석에 안전해요 지금.
바로 걸 거예요.
네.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왼쪽 구석에서 살짝 빠졌다가.
그냥 좀 합니다. 아, 이게 약간
쉘터 아직 남았어요. 쉘터 아직 남았어요.
이게 발판이 제가 위치가 다르게 나와요, 화면이랑. 점프하면은 못 올라가는데? <laughs> 되게 귀찮네. 뭐지?
그냥 왼쪽 구석에 있지. 쉘터 남았었는데.
그럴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빼야 돼. 이걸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와, 밀격으로 살려주네.
이거 밀격 맞지 마세요 지금. 분쇄기가 생각보다 많이 떨어져서 잘못 맞으면 죽습니다.
네.
이거 설치기로 딜러야겠다.
와.
자, 카운트다운에서 죽일 거예요. 집중해 주시고. 이
이거 쉘 걸어줘요. Good.
쉘 들어간 것 같고. 나오자마자 죽입니다.
네.
죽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 제발 죽이자.
Nice.
그렇지. 하...
어떻는데?
<laughs> 앱솔 한손 둔기 같은데? 한 도끼인가?
완드? 아, 저 포람, 아, 약간 도끼 느낌 나네요. 뭘까?